여러분, 카페에서 입술 봐. 추웠다니까 그래. 카페에서 그림 그리다가 너무 추운 거예요. 에어컨이 너무 빵빵해서. 지금은 엄마랑 같이 점심을 먹으려고 제가 포장을 해가기로 했습니다. 와, 바람. 짠. 완전 요즘 빠졌어요. 엄마랑 저랑 이 메뉴에 완전 빠졌는데 이게 뭐냐면 우삼겹 무슨 웜랩 그런 거고 하나는 리코타 치즈 샐러드. 세 번째 지금 먹고 있어요. 이 똑같은 조합으로. <laughs> 근데 가격이 비싸요. 어때요? 이 원피스? 엄마가 줬어요. 엄마가 샀는데 색깔 두 개 샀다고 하나 저 오늘 아침에 입어보라 해가지고 입었는데 완전 시원하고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힘들어. 나 진짜 아침에 런닝 뛰는 거 진짜 소용 하나도 없어. 체력 왜 이래? 아 힘들어. 자, 여러분 너무 힘들어요. 저 체력 진짜 왜 그러죠? 배달의 민족 왔습니다. 아우 지쳐. 여러분, 장봤지롱요. 장을 잘 보셨습니까? 여러분, 장 보고 집 가고 있어요. 오늘의 쇼핑카트 목록 설명은 안 하겠음. 왜냐면 귀찮기 때문에. <laughs> 사실 궁금하지도 않죠? 다 알아. 집 가서 낮잠 잤어요 오늘. 너무 몸이 아파서. 아주 그냥 설사를 죽죽죽 하고 몸에 힘이 한 개도 없고 체기랑 설사랑 또 동시에 오고 2주째 지금 2주째 설사야. 2주째 설사.
노래도 못하는데.
음. 똥 차지 주문 주문 주문. 엄마도 와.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넣으면 되는 거야?
저기 있네, 반납. 바보. 어휴.
어, 됐다. 우와. 여러분, 당근하러 가요, 당근. 제 첫 판매거든요. 이런 체크 롱 스커트를 옛날에 사뒀는데 한 번도 밖에 입고 나간 적이 없는 거거든요. 저랑 안 어울려서. 그래서 팝니다. 7,000원에. 원래 8,000원으로 올려놨는데 7,000원에 해달라 해서 바로 나는 쿨한 판매자이기 때문에 오케이 했죠. 여러분, 당근했어요. <laughs> 아, 나 당근이세요 할라 했는데 그냥 바로 인사해버렸네. 여러분, 저는 지금 개포동으로 갑니다. 왜게요?
The station number is 140.
Are on your right.
짜잔! 개포동역 도착! 히히히. 저 내일 교회 수련회 가거든요. 그래서 미리 쌤네 와서 하룻밤 자고 내일 쌤 차 타고 고고고 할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유튜버의 자세죠. <laughs> 짠. 짠. 화질 진짜 좋다. 전 거랑 비교하면 진짜 차원이 달라.
아, 요런 데서 막 모여서 고기 구워 먹고 이러면 되게.
우와.
<laughs>
우와.
이 클립을 나중에 까먹어. 이렇게 찍.
이건 냅두고 왼쪽만. 어, 이걸 앞으로 밀어. 오른쪽으로.
네. 어?
이걸 앞으로 밀어. 앞으로. 앞으로. 어, 밀어.
우와, 우와.